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 또 좀 지지부진한 하루였는데 그 일단 마음의 안정을 위해 미선물을 보면서 오늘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미선물은 일단은 조금 지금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정규장이 시작할 즈음 되면은 상승을 다시 할 수도 있겠죠. 그동안 워낙 그 미국 시장이 강했기 때문에 예, 뭐 너무 이제 요걸 갖고 뭐 오늘 미국이 하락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미국 시장은 하락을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코스피는 상승을 해서 이천 선을 장중에 돌파했습니다. 뭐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대단합니다. 예. <laughs> 그래도 어쨌든 뭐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뭐 잠깐 원자재 보시면은 유가는 뭐 삼십사 불, 이제 견고하게 이제 삼십 불 이상을 올라가고 있는 거, 모양이고요. 그래도 유가 투자하신 분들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만회가 이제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달러 지수, 달러 인덱스 조금 빠졌고, 그리고 지금 이제 천이백삼십 원 좀 떨어 빠진 천이백이십칠 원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보시면은 오늘 계속 이제 아침부터 이제 이천 선을 가지고 이제 공방을 계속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을 넘냐 못 넘냐 계속 공방을 시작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천은 조금 부족한 천구백구십팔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심리적으로는 어쨌든 이게 계속 올라서 갭상승을 해서 지금 삼 일 연속 오르긴 했지만 오늘 어쨌든 음봉이 떴고 이천 선이 못 간 거는 뭐 좀 그 곱버스나 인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희망 회로를 돌릴 만한 여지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단기간에 너무 큰 상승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댓글로 물어보시기도 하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손절 계획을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이제 조금 그 와이프랑도 상의를 좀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좀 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 되면 손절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오늘 그 다시 손절 계획을 좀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 그 투자자별 수급 보시면은 오늘도 외국인이 소폭이지만 지금 삼 일 연속으로 계속 지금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현물도 조금 사고 선물도 조금 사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 연기금은 별다른 동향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지수가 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예전만큼 적극적으로 매매에는 가다, 가담하지 않아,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이제 당일 추이 보시면은 계속 이제 이천을 갖고 공방을 했는데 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매도를 하고 있다가 막판에 이제 매수로 돌아서면서 장 마감이 됐고, 개인은 여전히 이제 뭐 이천구백억 이제 차익 실현이 끝났는지 다시 이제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우리 개미분들이, 스마트 개미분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정말 진짜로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이제 개인들이 또 수익 보는 장이 또 한 번쯤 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수익은 축하드리고, 저는 정말로, 어, 정말로 이제 좀 반성을 해보자면, 요렇게 그 이제 뭐 씹개미님은 요걸 꼬깔콘이라고 하던데, 이런 꼬깔콘 모양, 이제 코스닥은 뭐 제가 코스닥을 투자하지 않기 때문에 잘 보진 않는데, 코스닥은 진짜 무섭고요. 와, 코스닥은 진짜 무섭고 너무 뾰족하고, 진짜 코스피, 코스피는 덜 뾰족한데, 그나마 덜 뾰족한데도 이렇게까지 한 번의 조정 없이 이렇게 오를 줄은 저도 진짜 몰랐습니다. 한 번은 조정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 이제 물량을 조금씩 조정을 한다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이제 거의 뭐 지금 뭐 이제 백이십일 선까지 뚫을 기세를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뭐 개별 종목 보시면은 먼저 뭐 인버스 투엑스 뭐 재미없는 뭐 영 점 육사 퍼센트 또 오늘도 지지부진한, 지지부진한 장을 또 보여줬고요. 여전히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어려움이 보이고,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손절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사실 조금 반성을 할 게 있다면, 요 이제 곱버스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조금은 약간은 좀 오버페이스를 한 것 같습니다. 오버페이스라는 게 이제 예전 같으면 이미 이제 손절이 나갔을 텐데, 조금 그 수익 실현하는 모습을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좀 욕심이 좀 앞섰던 것 같고, 일단은 뭐 그거는 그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어차피 손실은 손실인 거고, 그걸 뭐 나중에 다시 회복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크게 가슴이 아프긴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뭐 투자하다 보면 손실 보는 날도 있고 수익 보는 날도 있는 거고, 손실 보면 다시 또 많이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좋게 생각을 하고, 또 아직은 손실을 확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어, 관심 종목 보시면은 뭐 강원랜드는 조금 이제 하락을 했고요. 제가 보유한 종목 중에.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에스도 뭐 소폭 하락, 뭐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와, 카카오는 진짜 무섭네요. 카, 아, 카카오는 오늘 이제 삼 퍼센트 정도 올랐었죠. 삼 퍼센트 이상 올랐던 것 같은데 진짜 무섭게 오릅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무섭게 오르고 정말 아쉬울 따름입니다. 한때 카카오를 갖고 제가 이십만 원 이하에서 팔았다는 게 정말 정말 가슴 아픕니다. <laughs> 예, 뭐 할 수 없죠.
뭐 그 다음에 이제 제 계좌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 강원랜드 이렇게 지금 수익 중이고요. 어, 지금 선물 인버스 투엑스가 지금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 손절 계획 말씀드리면 저는 요게 이천 뭐 한 대략 일 퍼센트 정도니까 한 이천십오, 이천십오 정도 되겠네요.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 정도 사이가 되면 선물 인버스 투엑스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분명하게 말씀드릴 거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이천 선을 확실히 돌파하게 되면 종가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그 돌파하게 되면 그 전량, 전량 손절할 예정입니다. 한 마이너스 천삼백만 원 정도 될 텐데 전량 손절할 예정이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다시 반등을 한다, 다시 반등을 한다고 하면 제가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 뭐 그 말씀드렸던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칠천 원대에 또 일부 매도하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육천삼백 원대에 매수한 것도 또 육천오백 원 이 정도 되면 또 일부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그 매수 금액보다 클 때 조금 조금씩 정리하는 그런 전략으로 정리해 갈 예정입니다. 뭐 일단은 뭐 아쉽지만, 아쉽지만 뭐 이렇게 제가 애초부터 전부터 말씀드렸던 거기 때문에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다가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뭐 이천까지 돌파했고 뭐 이렇게 됐고, 설사 이거 판 다음에 다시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다시 조정이 오면 그냥 분할 매수로 개별 종목 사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팔고 나면 미련을 뭐 크게 가, 갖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되면 그냥 미련 없이 이제 패배를 인정하고 전량 손절할 예정입니다. 그거는 제가 예전 영상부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얘기는 뭐 했기 때문에 뭐 일단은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지금 그 양매매하는 그 계좌, 요거는 사실은 뭐 크게 걱정은 안, 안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계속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거고, 이건 루즈한 게임이고, 지금 며칠 안 됐고 계속해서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인버스 비중이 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거는 수익 보는 종목을 매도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계속 그 여기에 그 소-, 수익률은 계속 마이너스 파란불이 찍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변동성이 올 때 계좌가 불어나는 거라서 요건 계속 지켜봐 주시면 제가 어떻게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내일 코스피가 만약에 하락을 하면, 하락을 하면 인버스 비중을 좀 줄일 거고, 이게 수익 이제 그 매수 금액 대비 손실률이 이제 줄어들 테니까요. 상승을 하면 다시 코덱스 이백 수익 실현할 예정입니다. 오늘 실현 순익은 팔만 팔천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코덱스 이백, 오백, 인버스 천오백 보유 중입니다. 이상 이렇고요. 지금 이제 뭐 인버스나 곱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힘드실 텐데 일단 마음 다 잡으시고 그 각자 그 상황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가가 뭐 육천 원 중반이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달이나 보유를 했고 지금 또 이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다가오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손절 계획을 공유드리고, 만약에 제가 진짜로 손절을 하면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그 장중이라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계속해서 응원해 주셨는데 좀, 좀 지금 거의 목까지 찬 것 같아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많은 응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